다른 사람이 가지, 가지고 있지 않은 특유의 어떤 창의적인 자기만의 능력, 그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어, 외모가 이쁘고 조금 다른 사람보다 낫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사람한테서 풍기는 인상, 그리고 느낌, 어, 다른 사람한테 주는 호감도, 이미지 같은 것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현실적으로 그게 너무 보편화돼 있는 거라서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더해서 더 다른 거를 챙겨야 한다는 욕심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인턴 경험 같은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요즘 또 성형 이런 것도 막 필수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호감으로 생겨야 뽑히는 것 같아요. 같이 같은 스펙이면 더 예쁜 사람을 뽑는 것 같은데. 작게는 점을 뽑기 시- 시작하고요. 아니면 이제 뭐 얼굴이 재물복이 없어 보이면 코 같은 것도 하고 좀 예쁘기보다는 인상 좋아 보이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제가 취업 이, 삼 년 전에 할 때보다 지금 대학, 대학원 졸업한 친구들도 좀 힘든 것 같아요. 학벌이 더 좋아져도 또 그 상황에 맞게 준비할 것들이 더 많고 되게 안타까워요. 막 좋은 학벌에 지금 친구들 한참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 자기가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또 그렇게 원하는 곳에 못 들어갔을 때 또 자괴감 같은 걸 느끼니까 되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.
조금 나이 먹고 생각해봤는데 이 년이면은 되게 많은 거를 할 수 있는데 그 이 년을 군대에서 시간을 뺏긴다는 게 취업 면에서는 최악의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요즘에 사건 사고도 많다시피 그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군복무를 하고 마치는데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너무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당연하게 갔다 와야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고생 정도를 했다면 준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
국방 의무라고 하지만 그거 뭔가 남이 강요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정말 제 스스로 속에서 그런 느낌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.
여자들은 일단 군대를 안 가고 그 이 년 동안 뭐 자기 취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, 기간이.
여자들은 군대 가는 게 막 자유롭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가산점을 안 주는 거에 대해서 어쨌든 성적이니까 막 좀 민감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
가산점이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입사하는데 나이 제한을 조금 더 높여준다든지 하면서 좀 다른 차원에서 민간인 차원, 민간 차원에서 조금 더 요즘에 입사할 때 현역이냐 아니냐도 이렇게 쓴다고 하고.
군대에 대해서 많이 이제 인식, 인식이 되게 나- 별로 안 좋아졌잖아요. 최근에 사건이 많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보상 같은 게 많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그때보다 좀 더 형성됐다고 생각해요.